여러분 너무 오랜만이에요. 어, 패드가 요즘 잘 안 켜져가지고 오늘 딱 삼 일 동안 못 켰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저희 큐티뽀짝 레이를 하나 보내려 합니다. 아, 레이가 아니라 어쩔 민지분이 요 민지 포카를 주문 원하셨는데요. 하자 체크는 불을 켜고 해야겠죠. 지문 안 묻게. 음, 그리고 이분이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아, 아세요? 이분이 이거 요청하셔가지고 이게 원래 진짜 알수빈 전용이거든요. 알수빈 전용이기도 하고 근데 이거 말고 제가 못 드리는데 이런 평범한 걸로 일단 드리려고요. 사실 저거 요청 안 하심. <laughs> 아, 근데 진짜 오랜만이에요. 진짜로. 너무 오랜만이다. 그쵸? 한 육 일 만인 듯? 이게 뭔 소리야. 여러분 이거 테이프 뜯는 소리예요. 콧물 푸는 소리 아님. 음. 슬리브 쓰던 거 아닙니다. 다 갠소하던 거예요. 이거는 다이소 문제로 이건 빼겠습니다. 안마 긴가, 안마 긴가, 안마, 안마. 아, 그리고 저 스키, 스트레이키즈 입덕했는데 스트레이키즈 이제 관한 거 많이 알려주세요. 저는 스트레이키즈에서 누가 제일 잘생기고 좋냐면 저는 한지성과 창빈이 되게 잘생긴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에어캡 봉투가 없잖아요. 에어캡 봉투가 없음으로써 에어캡 있었네. 넣어주도록 할게요. 시끄러운 도심도 나의 무대, 두근대는 리듬 지금 my fancy, 감각들은 전부 깨워질 순간. 음.
아이브도 광고를 많이 냈는데 이제 그 광고를 많이 냄으로써 뉴진스도 많이 광고를 냈잖아요. 어떤 버니즈라는 나쁜 애가 저희 이쁜 아이브를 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하고 왔어요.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네 인생이 나중에 네가 욕하던 아이브처럼 이쁘게 되지 않고 더욱더 못생기고 안 좋은 인생. 아, 너무, 뭐, 아, 도무송 너무 적게 줬나? 이 정도는 줘야겠죠? 이게 진정한 판매자죠. 직거래 아닙니다. 틱톡 판매예요. 근데 제가 요즘은 틱톡에서 판매를 자주 하진 않아가지고 도무송 넣는 데만 님들아 이거 십 분, 사십 분 걸릴 것 같은데요. 저는 옛날, 아주 옛날, 아주 옛날, 아주 옛날, 아주 옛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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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듯이 말했을 때처럼 저희 우리 아씨. 근데 그게 아세요? 저는 이게 저음이에요. 이게 고음이고 진짜 개 안 들어가네 진짜. 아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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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잠깐만. 와, 나 너무 멘붕오는데? 잠깐만. 이 슬리브로 할게요. 이건 좀 잘 들어가겠지? 아, 너무 편해. 아, 이게 내 친구가 이거 담아줬던 거구나. 그러므로 제가 도무송 하나 정도 넣어 떼어서 지금 제가 이거를 투바투를 제가 지금 스밍도 많이 돌리고 있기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스밍을 딱 영 점 일 초 동안 쉬었다가 했거든요. 근데 이제 모아분들한테 욕을 엄청 먹었어요. 스밍을 딱 영 점 일 초밖에 안 멈췄는데 얘 욕먹을 일이죠. 아, 그리고 이분이 아이브도 파신다고 해서, 아, 내가 이거 진작에 알려줬어야지. 아이브도 파신다고 해서 이서가 최애일까? 생각을 곰곰이 해봤는데 이게 이서가 최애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서로 포카를 하나 서비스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작극 아니에요.
하자 일도 없고요. 시끄러운 도심도 나의 무대 두근대는 리듬 지금 my first day. 감각들은 전부 끼워질 순간 힘차게 달려. 이걸로 할까요? 너무 귀엽잖아. 저 옛날에 슬리브 진짜 이상한 걸로 꼈었는데. 옛날에 카, 카톡 프사 진짜 유치한 걸로 했었죠, 다들. 저는 카톡 프사가 옛날에 어렸을 때 기본 프사였답니다. 사실 저 오늘 방금 트름했어요. <laughs> 이거는 오히려 안 들어가더라. 아, 점을 너무 적게 줬나봐요. 바이.